리타드 이거 빨리 고쳐야 돼요. 지금 기름이 여기 기름 메다인데 지금 메다 바늘 내려간 걸로 보면은 한 삼백 리터 가까이 들어갈 것 같아요. 요소수도 지금 이게, 이게 요소수인데 원래 두 탕 띄거든요. 만땅 넣고 두 탕, 두 탕 띄으면은 한, 한 칸, 두 칸 저 정도 왔어야 되는데 지금 거의 두 칸 더 먹어버렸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명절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저도 여러분들 덕분에 편안하게 잘 쉬고요. 지금 여러분이 보시는 곳은 양산 벤츠 서비스 센터입니다. 저 정면에 보이는 저기 벤츠 서비스 센터인데요. 오늘은 일월 이십오일, 에, 일월 이십오일 지금 연휴 끝나고 첫날 일하는 날인데요. 지금 시계는 오후 열두 시 오십 분입니다. 여기 센터, 벤츠 센터 왜 왔냐 하면요, 전에 그 리타드, 리타드 그거 차가 좀 내리막에 끈끈하게 나가가지고 그 리타드 그거 점검 한번 받으러 왔는데 일찍 왔어요. 출근 시간 맞춰가지고 미리 예약을 안 해가지고, 그래서 예약이 안 했다고 안 되는 거를 좀 기다렸더니 진단기 물려가지고 점검이라도 일단 한번 좀 해주면 안 되냐고 그랬더니 점검은 했는데 리타드를 바꿔야 된대요. 리타드를, 리타드 안에 그 문제가 있어 가지고 리타드를 바꿔야 되는데, 문제는 뭐냐 하니까 이게 점검을 확실한, 확실한 점검을 하려면은 시간이 좀 걸린대요. 확실하게 이제 그 밑에 리타드 조인트를 분리시켜 가지고 차를 회전을 시키면서 그럼 시간이 좀 걸린대요. 그래서 오늘 도저히 시간이 안 나 가지고 안 된다네요. 안 되고 그거를 리타드 교환하는 거는 맞는데 그거를 점검을 싹 해가지고 보고서를 작성해 가지고 그 벤츠 본사에다가 올려야 된대요. 올려 가지고 그 서비스가 되는 건지 안 되는 건지 그 확인을 해 가지고 해야 된대요. 그래서 오늘은 그 정도만 이야기 듣고, 이번 주는 뭐 예약도 잡을 수가 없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아침 일찍 예약을 잡아놨습니다. 잡아놓고 지금 나왔는데요.
그 지금 오늘은, 그래서 오늘은 지금 오다가, 오다가 있으면은 일을 가려고 지금 오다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또 어중간하게 밖에 나가도 차 댈 데도 없고요. 그 북항을 갈지 신항을 갈지 그것도 모르니까 여기서 일단 오다를 받고 움직이려고 대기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리타드가, 리타드가 이제 말썽을 부리네요. 네, 오다가 나왔네요. 한, 한 시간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기다렸는데요. 여기는 옛날 양산 물금 그 씨와이 자리입니다. 씨와이. 여기가 컨테이너 씨와이 그 자리인데 요즘은 컨테이너가 이제 부산 부두로 다 들어가고 여기는 컨테이너는 없고 트럭 주차장으로 써요. 여기 트럭 주차장. 자, 오다를 받았는데요. 부산 북항, 북항 비아이티 부두에서 상차해 가지고 경기도 안양 올라갈 겁니다. 안양. 저도 한 번도 안 가본 데인데 안양 쪽에는 좁은, 좁은 공장들이 많은데 어찌 될지 모르겠습니다. 안양 내일 아침 아홉 시 착으로 오더를 받았습니다. 일단은 또 도시고속도로 차 밀리기 전에 북항 부두로 바로 내려가 버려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조금 이른데 빨리 가서 싣고 천천히 올라가야죠. 날씨가 상당히 오늘 춥습니다. 아침에 영하 구 도 십 도까지 떨어졌는데요. 지금은 그래도 기온이 많이 올라가지고 지금 영하 이 도, 영하 이 도 찍혀요. 여기 벤츠 서비스센터 바로 게이트 입구 바로 옆에 있거든요. 여기도 전부 주차, 저쪽 가해 차선이 주차선이 다 돼가지고 트럭들이 참 많이 대놨네. 바로 여기 물금 아이씨입니다. 물금 아이씨. 물금 아이씨 바로 옆에 이 벤츠 서비스센터 있거든요. 타타 대우, 타타 대우 서비스하고 같이 있어요. 옛날에 한진정비였었는데 한진정비공장, 지금도 정비공장 이름은 한진인데 서비스센터 그 지정, 지정으로 받아가지고 있는 데입니다.
바로 좌회전 하면은 물금 아이씨,
잠시 후 직진 중앙고속도로 지선 입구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백사십 미터 앞 물금아이씨 톨게이트입니다. 잠시 후 톨게이트입니다. 이어서 백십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
물금 아이씨 화물 하이패스 통과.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오른쪽 차로로 주행하십시오.
여기서 저 좌측 직진해 가지고 좌측으로 돌면은 저 대동, 대동 아이씨 쪽으로 가고요. 그래서 우회전 하면은 양산 제이씨 해가지고 부산 톨게이트로 내려갑니다. 북한 가니까, 북한 가니까 이쪽으로 가네요.
삼 점 일 킬로미터
북항도 저 허치선이나 사부도 가면은 좌측으로 해가지고 저 백양터널 넘어가면은 나은데요. 오늘은 저 감만 쪽이니까, 감만 쪽이니까 내비도 이쪽으로 가리키네요. 삼십사 킬로미터. 지금 시계는 두 시 이십칠 분. 양산 신도시 쪽입니다.
양산 제이씨
좌측에 여기 양산 신도시.
진입입니다. 이백 미터 사 킬로미터
여기 양산 분기점이거든요. 우회전 하면은 부산 쪽으로 내려가고 직진해가 좌측으로 돌면은 서울 방향 경부고속도로. 벤츠 이게 차는 참 좋은데, 아, 서비스가, 서비스 센터가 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 가지고 이게 좀 조금 단점이 단점.
예약을 꼭 해야 이게 되니까. 물론 뭐 어떨 때는 또 예약 안 하고 일찍 이래 오면은 될 때도 있는데, 아, 오늘은 나도 혹시나 하고 일찍 출근 시간 전에 와가지고 한번 해보려고 왔었는데 오늘은 안 되네요. 왜냐하면 연휴, 연휴 동안 한 며칠 이렇게 자기들도 쉬어 놓으니까 차가 밀린 차가 많이 있었나 봐요. 아, 그래도 일단은 오늘 오기는 잘 했습니다. 오기는 확인을 좀 일단은 받았고요.
현재
다음에 월요일 날 오면은 조금 일이 매끄럽게 진행되겠죠. 오늘 왔기 때문에. 다른 메이커나 스카니아나 볼보, 만 이런, 이런 차들은 서비스가 어떤 식으로 되는가 모르겠는데, 그 차들도 요즘은 뭐 예약을 해야 된다 하고 하긴 하던데, 예약을 해야 된다고 하긴 하던데, 그래도 이렇게까지 빡빡하게 이렇게 되지는 않는데 벤츠는 조금 그런 것 같아요. 부산 톨게이트까지 왔습니다.
잠시 후
부산 톨게이트 하이패스. 요즘 하이패스 넓게 해놓기 좋아요. 통과.
삼 킬로미터 앞 유서 아이씨
예, 도시고속도로 안 밀리고 쭉쭉 오네요. 이 시간에 오니까. 대연 램프 내립니다. 도시고속도로 대연 램프 내려가지고 용당으로 해가지고 그래 감만부두로 들어갈 겁니다. 아이고, 여기가 차가 밀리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신호 과속.
아, 아까 쉴 때 꼭등이를 세차를 한번 해주려다가
잠시 후 왼쪽 도로를 이어서 백사십 미터 대형 고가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이게 지금 어제 아래께도 뭐 충청도 쪽에 눈이 많이 왔다 그래가지고 세차해 보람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세차를 안 했습니다.
잠시 후 대형 고가 고가차도 진입입니다.
날씨도 너무 춥고 이래가지고 안 그랬으면 저 신항 가는데 그 경마장 앞에 거기에 앞전에 세차했던데 거기 가서 세차하려 했는데 그래서 안 했더니 유리가 상당히 안 좋습니다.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부대에 가가지고 유리를 한번 닦고 출발해야 되겠네. 유리라도 한번 닦아줘야 되겠네.
오백 미터 앞 신선대 지하차도 진입입니다.
자, 여기는 용당, 용당까지 왔습니다.
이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제 지하도 빠져나와 가지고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이 좌측으로 저 고가 쪽으로 쫙 타고 가면은 영도, 영도로 넘어가고 저 충무동으로 해가 다대포로 해가지고 부산 신항까지 이어지는 컨테이너 배후도로로 이게 다 저 설계돼 가지고 만든 도로예요. 여기 신선대에서 부산 신항으로 유용하게 잘 쓰죠. 유용하게. 근데 아직 공사가 조금 덜 돼 가지고 저 다대포, 다대포 그쪽, 그쪽에 공사가 조금 덜 돼 가지고 컨테이너 차들은 아직까지 저쪽으로 다니는 차가 별로 없습니다.
경로를 다시 잠시 후 유턴
그 요금도 좀 내야 되고 이래 가지고요. 감만부두로 들어갑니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여기가 현, 현대 정류로 바뀌었나요? 극동오일, 옛날에 극동오일 여기 카고차 갈 때 오일로, 오일을, 오일로 드럼통 싣고 많이 다녔는데, 오일, 오일 드럼통하고 그 말통 있죠.
삼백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삼 차로를 이용하세요.
엔진오일 말통. 그거 요 작업해가지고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하치장이 거기에 있었거든요. 어항 컨테이너 기지 바로 안쪽에 어항 철도 기지 그 안에 그 하치장이 있었거든요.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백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거기 참 허벌나게 다녔는데.
잠시 후
감만부두 입구 다 왔습니다. 저 앞에 사거리에서 직진하면은 동부 감만으로 들어가고, 그래서 좌회전하면은 비아이티 세방 감만자리입니다. 옛날에. 그래서 우회전하면은 동서고가도로로 나가는 길이고요. 여기서부터는 촬영을 못합니다. 자, 여기까지 촬영하고 컨테이너 싣고 나오겠습니다. 네, 상차 해가지고 나갑니다.
삼백 미터 앞 증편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
감만부두 사십 피트 수입 컨테이너 상차해가지고 나갑니다. 저는 제가 좋아하는 도로 아시죠? 상주 영천고속도로로 가기 때문에 우회전합니다.
삼백 미터 앞 동서고가로 방면 좌회전입니다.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았어요. 삼십 분? 삼십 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유리를 대충 닦았습니다. 아유, 추워가지고 유리 닦는 세정제를 뿌렸는데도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잘 안 밀리더라고요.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도로 청소차네, 청소차. 청소차, 미세먼지.
삼 점 이 킬로미터 대형 고가도까지 직진입니다.
여기는 신선대 부두 앞 오거리입니다. 오거리. 이 우측이 신선대 부두고요. 여기 오거리로 돼 있어요. 이 차도 이거 빨리 고쳐야 돼요. 지금 기름이, 여기 기름 메다인데 지금 메다 바늘 내려간 걸로 보면은 한 삼백 리터 가까이 들어갈 것 같아요. 요소수도 지금 이게, 이게 요소수인데 원래 두 탕 띄거든요. 만땅 넣고 두 탕, 두 탕 띄으면 한, 한 칸, 두 칸, 저 정도 왔어야 되는데 지금 거의 두 칸 더 먹어버렸어요. 아, 출력이 떨어지니까 요소수도 많이 먹어버리네요. 기름도 지금 평소 때 우리가 갔다 온 것 치면 어디 갔다 왔냐면 이 앞에 탕에 파주 갔다 왔잖아요. 파주. 파주 갔다가 부곡 와가지고 내리고 다시 떠가지고 안산 가서 작업해가지고 내려왔잖아요. 근데 기름이 제일 많이 내려가 버렸어요. 원래는 한 칸, 두 칸, 여기서도 한 두 칸 정도는 더 올라가 있어야 되는데, 아, 다음 주 월요일 날 빨리 고쳐야 되겠습니다.
육백 미터 앞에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광안대교
광안대교 입구 수영 view가 멋지네요. 햇빛을 쫙 받아가지고 건물들이 view가 멋있습니다. 아, 여기에 이 고가도로 광안대교입니다. 광안대교. 이렇습니다. 도시고속도로 타는 램프인데, 대형 램프인데 차가 많이 밀리네요. 벌써부터 나가는, 나가는 쪽이 잘 안 밀리는데 어떻게 되게 밀리네요. 네, 노닥거리다가 이제 부산 톨게이트 들어갑니다. 좀 노닥거리십니다.
잠시 후 부산 톨게이트입니다.
부산 톨게이트 하이패스 통과. 지금 시계는 다섯 시 삼십팔 분 됐습니다. 이제 서산에 해가 넘어가고요. 아, 배고파서 배고파서 빨리 가야 되겠어요. 언양휴게소 가서 밥 먹어야 돼. 자, 여러분, 날이 이제 해가 넘어가고 어둠이 깔리기 시작하는데요. 저는 또 부지런히 달려서 언양휴게소 가서 저녁 먹고 또 가는 데까지 가다가 어, 자고 내일 아침 여덟 시 반까지 안양으로 도착하겠습니다. 자, 다음 영상에서 뵙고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프리스.